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. 상체가 베이직 할 때 우리 쌤은 상체를 이렇게 다 기가 막히게 돌려서 하는데 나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고 싶은데 이건 어떻게 하냐. 오늘 영상에서는 최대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은, 여기서 베이직을, 자, 내가 베이직은 이렇게 가지. 하나, 둘. 갈 때 팔을 보내준다. 둘, 셋, 탭. 하나, 둘, 셋, 탭이야. 움직임은 이거야. 하나, 둘, 셋. 그냥 하나, 셋, 하나, 셋. 이거부터 연습하면 돼. 하나, 셋, 하나, 둘, 셋. 내가 발이 나갈 때 몸을 보내주는 느낌으로 경쾌하게 추면 된다. 이렇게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둘, 셋. 발이 나갈 때 그냥 보내만 준다. 처음에 연습을 이렇게 하시고 이게 자연스러워지면 이걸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야. 근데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원래는 가슴을 돌리면서 하는 거지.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거는 상당한 연습이 필요하니까 처음에는 이것만 연습하면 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돌리면 된다. 팔을 돌리는 게 아니고 가슴을 돌리는 건데 연습할 때는 팔만 보내도 되고 가슴을 안 돌리고 팔만 돌리면서 해도 춤을 추는 데는 지장이 없지. 처음에는 그냥 가슴을 사용하면서 하는 건 어려우니까 팔만 사용한다. 가는 타이밍에 보내주고 보내주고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고 이렇게 보내주면 돼. 그 다음에 팔을 돌리면서 하는 거를 연습을 하고 보내주는 거에서 보내면서 돌리는 거야. 아래로만 돌리면 돼. 아래로 돌리는데 아, 팔 움직임이 이게 익숙해졌다. 그러면 나는 이 무한대를 제자리에서 하는 베이직을 계속 연습하실 거니까 그 연습을 한 걸 더해서 이렇게 추면 돼. 이게 sensual한 느낌을 살리는 거지. 뭐가 sensual하겠어. 이거야 그냥. 이렇게 연습이 돼야 된다. 그런데 이제 걷는 것도 안 되는 분들이 이거부터 연습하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, 하나씩 차근차근 올라오셔야 돼. 걷는 게 되고 나면 팔을 더하는 게 쉬워지고, 팔이 잘 움직이면 돌리는 게 쉬워지고, 돌리는 게 자연스러워지면 상체를 사용하는 것도 크게 어렵지 않다니까. 그러니까 이게 몸을 사용하는 거라 반복 숙달이 무조건 필요하다. 이렇게 하시면 바차타 베이직이 뭐 크게 문제될 일이 전혀 없어. 이거 그냥 하루에 1시간씩만 연습하시면 두세 달이면 누구나 베이직 다 잘할걸?